그리고 이게 헷갈릴 것 같아서 방문진 이사는 9명입니다. 그죠? 조성은 처장님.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31명이, 32명이 지원했다가 1명이 중간에 포기하셔서 31명 심사를 했어요. 그런데 9명을 다 뽑으려고 시도했다는 거죠? 두 분이? 위원장, 부위원장이.
아니, 뭐 그게 뭐 시도라기보다는 그렇게
아니, 말을 정확하게 하세요. 돌리지 말고.
아니 근데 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제가 9명을 예, 그렇습니다.
아니요. 방문진 이사 9명이죠? 답하세요. 9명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투표를 과거의 관행상 여당 추천 먹은 6명이었죠. 과거 관행상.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러면 지금 야당 추천 몫은 빼고 여당 6명만 추천하려고 했습니까?
아니, 그거는 제가 뭐
그거 아니죠? 아니죠. 왜냐하면 6명 되고 나서도 추가로 계속 투표를 했다고 아까 답변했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건 9명을 뽑으려 했는데 두 사람 사이에 협의가 잘 되지 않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냥 6명으로 종결하고 나머지 3명은 기존 여권 추천 방문진 이사로 채워버린 거죠?
예, 그렇습니다. 아, 여섯 명이요?
아까 답을 그렇게 6명은 두 사람 간에 합의가 됐고 투표를 계속했는데 나머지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예, 예,
이 얘기를 아까 답변을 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언론 보도나 이런 걸 통해서 여권 추천위원 6명만 뽑으라고 했다는 건 사실이 아닌 것으로 오늘 드러나서 확인합니다. 네. 어제 방문진 이사로 선출된 임무영 이사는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법률 대리인입니다. 요거까지만 오늘 말씀드리고, 예, 이어서 청문회에서 구체적인 사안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PPT 띄워주세요. 저 방통위 증인도 한 명 없네요. 왜 안 들어오십니까? 7월 31일 방송통신위원회에는 가, 나, 다, 라 4개의 안건이 상정되었습니다. 가와 나는 뭐 이미 말씀하신 거고요. 문제가 되는 것은 다안과 라안입니다. 조성은 증인,
예.
당일 방통위 회의는 몇 시에 시작해서 몇 시에 끝났습니까?
여기 나오는데
그냥 몇 시에 시작해서 몇 시에 끝났습니까?
5시 시작해서 한 7시경에 끝난 걸로 기억합니다.
정확히 5시에 시작해서 6시 45분 종료됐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정회했었죠?
예, 잠깐 정했었습니다.
네, 10분 정회했습니다. 그러니까 총 회의 시간은 1시간 35분입니다. 맞죠?
맞죠?
아, 예.
자, 다 안건 보이시죠? 세 번째 안건, 뭐 그거 알고 계실 테니까 다 안건의 핵심 내용은 뭐였습니까?
여기 의안명대로 그 후보자 선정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선정에 관한 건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몇 명의 후보자가 올라갔습니까?
KBS,
81명 올라갔습니다. 83명 올라갔습니다. 맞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 다의 안건도 이해가 갑니다. 왜냐하면 다 올렸으니까요. 추리거나 이러지 않고 83명을 다 올렸기 때문에 이 안건도 이날 논의를 해서 해결할 수 있는 안건이에요. 실제로 83명에 대해서 심의 의결을 했죠. 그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라 안건입니다. 라. 그래서 지금 모든 위원님들의 질의가 라에 집중되는 겁니다. 다 안건이 상정된 시간이 대충 몇 시였어요? 이 다 안건은 라 안건에 올릴 후보자를 선정하는 과정이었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다 안건에서 시간이 많이 걸렸겠죠? 그죠? 라 안건은 임원 임명에 관한 사항이었어요. 그죠? 이건 후보자 중에 방문진 이사가 될 사람을 추려서 임명하는 과정이었어요. 라가. 그러니까 당연히 다 안건에서 심의 의결 과정을 충분히 시간을 두고 논의했어야만 돼요. 그래서 다 안건에 소요된 시간이 몇 분입니까?
그 부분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잘 못하겠고요.
아, 그러면 지금 저 뒤에 실무자들이 다 안건이 상정된 시간하고 의결된 시간을 빨리 좀 확인해 보십시오.
예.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라 안건이 작성돼야 되잖아요. 그죠? 라 안건이 의논되려면, 그래서 임원을 의결하려면 라 안건이 작성돼야 되잖아요. 작성했습니까? 라 안건 누구를 의결한다 작성했습니까?
그 부분은 제가 정확하게 답변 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거 세우시고요. 자미의 과장 들어오시라고 해주세요.
라 안건의 작성을 지시받은 게 언제입니까?
라 안건을 지시받았다기보다는 저희는 기존 관례대로 작성을 하고 했습니다.
잠깐만요. 라 안건은 기존 관례대로 작성할 수가 없어요. 지금 보고 계셨죠? 뒤에서?
네네.
예, 다 안건에서 토론이 막 진행되고 라 안건은 심의 의결돼야 돼요.
네. 네. 네네.
임원을.
네, 맞습니다.
예, 그게 언제냐고요. 그게 기존대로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안건에는 그
아니,
실명이 안 들어가서 그냥 기존의 방법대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지금 엉뚱한 답변을 하시는 거예요.
정확히 어떤 말씀이신지.
라 안건이 뭔지 모르세요?
아니, 알고 있습니다.
라 안건은 실명 없이 어떻게 의결을 합니까? 방문진 이사를 선임하는 의결을 하는데.
아, 그 실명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선임은 임명이나 추천하는 선임은 그날 투표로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안건에 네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묻는 건 라 안건이 작성돼야 되잖아요. 이 사람을 A를 뭐 예를 들면 뭐 좀 아까 얘기한 임무영 이사를 방문진 이사로 임명한다. 땅땅땅 두드리려면 그 안건이 있어야 되죠. 안건 없이 그냥 했어요?
안건에는 그 누구누구를 한다 이런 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라 얘기하는 거예요. 라.
네, 라 맞습니다.
이거 쓰세요. 이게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요. 그러면 당일날
네.
방송문화진흥회 이사 이름 없이 그냥 6명 이렇게 의결했습니까?
그렇지 않고 그 후보군에서 네네.
이름 있었죠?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후보군에서 계속적인 투표를 통해서
아니, 그거는 다 과정이고요. 다.
아니
그 다 과정을 충분히 해야 라로 가요.
그러니까 다과정에서는 지원자들 중에서 결격 사유에서 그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은 분들이 다 후보군이 됐고요. 그래서 그것이 의결이 됐고 그.
아까 답이 다르잖아요. 지금 답이 달라요. 증인과. 31명이 결격 사유가 없어서 올라갔다고 아까 답변했죠? 그런데 그중에 뭐 결격 사유를 그 자리에서 추렸다고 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답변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문제가 심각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라 안건의 심의 의결 과정에서 외부에서 명단이 온 것이라는 강한 의구심을 지금 위원님들께서 계속 제기하시는 겁니다.